끼가 안 보이.
자, 망초대 드디어 끓기 시작해서 저희는 씻지 않고 그냥 바로 넣습니다. 그죠? 바로 씻지 않고, 예.
사과시
씻지 않고 그냥 바로 끓는 물에 집어넣어서 요거를, 자, 소금 좀 넣은 거예요, 참, 여러분.
소금 좀 넣고.
소금 넣고 데칩니다. 어휴, 한 솥이네요, 한 솥. 자, 지금 제가 지금 이걸 왜 했냐면, 여러분, 이거를, 데치는데, 자, 보세요.
이거는 많이 너무 삶으면 안 돼.
예, 요거는 여러분, 말캉하면 안 돼요.
숨만 죽여.
나물처럼 말캉하면 안 되고, 예, 숨만 살짝 죽인다.
숨만 죽여. 안 끓어도 돼.
예, 딴 거는 끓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많이 끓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 이래 뒤집어 봐라. 예, 불이 세기 때문에.
예, 예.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는데 불이 세기 때문에, 자,
예, 가정집에서는 좀
이렇게 해서, 자, 물에다 담급니다. 이제. 자, 요렇게 담궈져요. 이제 여기서 씻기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왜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냐면, 살짝 그냥 들어갔다 그냥 나왔죠. 거의 지금 숨만 죽이고 나왔잖아요. 숨만 죽이고 나왔는데 이거를 씻어서 아주 흙이 안 나올 때까지 깨끗이 씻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씻은 다음에 담궈 놓는 걸 조금 여러분 오래 담가두세요.
좀 담가놔야 돼.
왜냐면 이 망초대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요거는 약간 망초는 조금 향이 나요. 허브향 비슷하게 이걸 무슨 향이라 그럴까? 향이 좀 나요. 근데 한약 냄새처럼 약간 냄새가 나는 거 있거든요.
한약 냄새처럼.
요거는. 그래서 제가 아는 언니는 이 망초만 먹어요. 이거만. 향이 나는 망초만 맛있다고 이거만 먹는데, 자, 여러분은 그거 가리지 말고 이것저것 가리지는 마셔요. 아셨죠? 요렇게 해서 이제 데치는 거예요. 그리고 우려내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제 요거 다 씻은 거를 한 2시간 정도만 우려내세요, 여러분. 2시간 정도만 우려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건져서 건조기로 갈 겁니다. 저희는 건조기. 아니면 여러분 조금 그 물기를 삐들삐들하게 말릴 거예요. 이거를 삐들삐들하게 말려서 갈 거니까.
건조기 없으면은
예, 건조기 없으면은 그냥 저기에다가 발에다 널어서, 예, 말리세요. 물기를. 햇빛에다 놓든 뭐 그늘에다 놓든 바람이 잘 들어오는 데서 이거 삐들삐들 말려주세요.
그럼 작은 양은 소쿠리 채반에다 해놔놓고 선풍기 틀어놔놓으면
네. 그쵸. 작은 양, 예, 저희가 보내드린 2kg 단위의 그 받으신 거는 그냥, 얼마 안 되면 그냥 선풍기 틀어놓으세요, 여러분.
채반에다 놔놓고 털면은 이게 살살 한 번씩 뒤집어주면 금방 말라요.
예, 채반에 놓고 선풍기 틀어놓으세요. 예, 예. 선풍기 틀으시면서, 그리고 저는 이제 물을 흐르는 물을 약간씩 흐르게 했어요. 그리고 선풍기를 틀어놓고 삐들삐들하게 말리면서 한 번씩 뒤집어준다. 그거를 과정을 이제 할 건데, 저희는 건조기에서 말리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어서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자, 지금 장아찌, 저 뭐죠? 망초대 장아찌를 하는데 간장 장아찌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간장 만드는데 1대1대1인데 한번 보여주시죠.
예.
자, 요건 뭐예요? 보여주세요.
간장, 간장.
간장, 예, 간장 1 넣고, 네, 진간장 한 그릇 넣고, 여기다가, 네, 그 다음에 요건 뭐죠?
예, 예. 그냥 진간장. 여기는 솔잎 감식초.
솔잎 감식초, 1대1대1로 넣는 거 잊지 마시고, 솔잎 감식초, 그 다음에 설탕,
우리 집에 솔잎 감식초. 예, 예. 전부 1대1로 설탕. 예, 설탕을 조금 적게 했습니다. 우리는 발효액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예, 예, 설탕을 조금 넣는, 발효액을 안 넣으면 설탕을 좀 더 넣고요. 저희는 발효액을 넣기 때문에.
예. 그리고 물.
자, 그 다음에 물도 1.
예. 근데 이걸 그 양이 많을 때는 큰 그릇으로 1대1로 하면 되고, 작은 때는 작은 그릇으로 1대1로 하면 되니까 1대1로 해가 약간 싱거울 때는
예. 예. 그리고 여기는 뭐가 들어가죠?
100가지 발효액.
자, 여기 보여주시죠.
예.
이렇게. 자, 100가지 발효액. 네, 요 100가지 발효액이 꼭 들어가거든요, 여기는. 예.
그러면은 향이 좋아요.
예, 그냥 이거는 그냥 좀 넣나요? 아니면?
아니, 이것도 1대1로 들어가요.
아, 이것도 100가지 발효액으로.
예. 예.
여러분, 100가지 발효액 없으면 그냥 하는 거예요.
제가 하는 방식은 그렇습니다. 이게 뭐 집집마다 다 똑같지는 안 하지만 우리는 100가지 발효액을 계속 담는 이유가 이런 데를 꼭 쓰기 위해서 그래 담거든요.
예. 네. 예, 요렇게 해서 이게 한번 끓어야 되나요?
예. 아, 예, 그래.
끓고, 한 김 나가면, 네, 한 김 나갔을 때 붓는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한 김 나가면. 예.
잠깐만 이제 기다릴게요. 자, 이제 한 김 나갔고요. 끓었죠? 그러면 요거를 이제 그 망초대가 한번 보여주시죠. 이거 좀 치워주시고. 자, 일로 망초대 보실게요. 근데 이 망초대가, 순홍님, 이 망초대가 이거는 삐들삐들 안 말렸네요.
이거는 간장하는 거는 말릴 필요가 없습니다.
예, 식감 때문에 그런가요?
예. 예, 식감도 그래, 이렇게 해놔놓으면 줄긋 아삭아삭하고.
예.
근데 뭐 제가 하는 거는 뭐 안 말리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응. 그리고 이게 액젓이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예. 예, 액젓 넣는 사람들도 있던데 우리는 액젓 안 넣고 그냥 솔잎 감식초 넣으면 거기서도 향이 조금 나고.
그리고 소주도 넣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예, 소주 안, 예, 예, 예.
골가지 끼지 말라고. 그런데 지금 여기는 솔가 안 넣어요, 소주. 그죠?
예, 소주도 안 넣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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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이게 지금 생으로 지금 거의 지금 하는 거잖아요. 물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얼마 만에 다시 한번 끓여 붓는 게 좋을까요?
내일 하룻밤 지나고 다시 한 번만 딱 그렇지 않으면은 저희는 맨날 많이 담으니까 일일이 끓이가 부을 수가 없으니까 요걸 간장을 한번 할 때 많이 해놔 놓고 이 간장을 한번 딱 건지 가지고 갈아 부어버리면 됩니다.
아, 예. 아, 간장만 다른 간장으로 부으면 된다.
예, 예, 갈아 부으면.
아, 끓이기 싫으면, 예, 간장을 많이 해놓고.
예, 예. 한번 끓이 놔놓고 이래가지고.
자, 예.
그러면 여기서 수분이 다 빠져버리면은 그거는 다시 간장을 끓이가 쓰고
아하. 아. 그러면 만능 초절임 간장 소스를 그냥 부어도, 예, 예.
부어도 그거 한 번만 끓여 놓으면 되지.
이런 거는 한 번만 끓여보라 이거죠. 요거는 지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요렇게 해놓으면.
와, 요렇게 된 겁니다, 이제.
예.
이제 다음 이어서 고추장으로 가볼게요. 바로 가나요?
예.
요거는 여러분 넣는 과정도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거를 요렇게, 이제 요거는 고추장으로 할 거는 이렇게 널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게 삐들삐들하게 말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삐들삐들한.
그래야 골가지도 안 끼고 여러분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예. 그렇게 이걸 건조기다 넣을 것 같으면은 이걸 한 번씩 이래 뒤집어 줘야 이렇게 털어주고 하면은 달라붙지도 안 하고 이래 고실고실하게 잘 말라져요.
네. 예. 아. 예, 예. 요렇게 해서 말린 것이 지금 요거죠.
예. 요거 지금 예, 여기 어제 저녁에 이어가지고 아침에 넣었거든.
아. 그러네. 어제 저녁에 넣은 건데.
예, 그런데 이거 지금 잘 말랐어요. 고실고실해.
아, 진짜 고실고실하게 말렸네.
예, 예.
어? 약간 습도 있고.
약간 덜 요래 말란 데도 있고 조금 더 요래 말란 데도 있는데 이걸 섞으면은
그쵸? 예, 예, 예. 네, 요거는 바삭하게 말린 데도 있고 약간 덜 말린 데도 있고 요렇게 상관없습니다.
예, 예, 예. 그래, 이 정도만 말리나 놓으면은
예, 요 말리기 전에는 간장장아찌고 말리고 나서는 고추장장아찌로 가는 거죠.
예,
그럼 고추장장아찌 양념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예, 예.
자, 고추장 양념도 지금 들어가 봅니다. 이거 고추장 장아찌 하는 거. 자, 순홍님, 지금 고추장 일단 붓는 겁니까?
예. 잠깐만요.
네.
이걸 고추장 미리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자, 고추장 먼저. 예. 예, 지금 1대 얼마큼씩 넣는 건지만 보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예, 1대1도 아니고 막 저는 뭐 손 대중으로 하니까.
예, 뭐 뭐 들어가는 것만 보여주시면 되죠.
예, 예.
고추장 들어가고, 예.
손대중으로 하니까. 그리고 또 뭐 집집마다 가정마다 다 이거 뭐 먹는 간도 다 틀리니까.
예. 예, 고추장 들어갔어요.
예, 고추장하고 고춧가루도 조금, 예,
그 다음에 고춧가루는 고운 고춧가루인가요? 예. 고운 고춧가루. 예, 고운 고춧가루 넣었어요.
조금 넣고, 예.
이게 지금 형광등 불빛이라 지금, 아우, 색깔은 이쁜데 이렇게 이상하게 안 보이네.
그래.
자, 자, 저, 쌀조청.
물엿도 조금. 여기 물엿이 아니고, 이건 살조청.
예, 쌀조청 들어.
그래, 쌀조청을 넣어야 많이 안 달고.
쌀조청 넣고, 그 다음에,
액젓도, 간장도 약간.
아, 간장. 간장도 약간만 넣나요?
예, 간장 조금 들어가고.
간장 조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액젓?
응.
네.
자, 아, 이건 까나리 액젓이래요.
이게 까나리 액젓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액젓도 조금 넣고, 여러분 웬만하면 다 아실 거야. 까나리 액젓. 자, 이렇게 해서 양념이 들어가는 건가요?
예, 얘를 넣고 이거는 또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우리 집에 이거는 또 요거는 이렇게 하면은 이제 향이 약간 강하거든요.
네.
강하기 때문에 100가지 발효액을 넣는 것보다
아, 향이 강하기 때문에 100가지 발효액을 넣는다.
100가지 발효액 넣는 것보다는 이걸 이거 예, 똘복숭아, 예, 똘복숭아 이거 우리 한 10년 된 긴데, 예, 이걸 많이 씁니다.
네. 뭘 넣어요? 똘복숭아. 아, 10년 된 똘복숭아. 똘복숭아 액기스. 아, 여기는 또 똘복숭아 액기스가 또 잘 나가는군요. 여기에 또 이렇게 잘 들어가네요.
그러면은 예, 이 향이 되게 맛있는 향이에요.
아, 그래요? 그러면 양념이 다 된 거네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없으면 다른 거라도 넣어야죠. 뭐, 그죠?
그렇죠.
네.
매실은 거의 집에 다 있으니까 매실을 넣으면 되고, 100가지 발효액은 진짜 완전히 약초처럼 이러기 때문에 이게 향이 좀 진하더라고요.
예, 매실이라도 넣으시면 되고. 아, 그래서 똘복숭아가 좋아요?
그래서 이제 예, 간장 하는 데는 저는 100가지 발효액을 넣고 여기는 똘복숭아 발효액을 항상
아, 똘복숭아로.
예, 이게 약간 말랐기 때문에 좀 누구름해야 여기서 물기도 조금 나와야 나중에 촉촉해져요.
네. <coughs> 네. 자, 이제 된 건가요? 와, 수롱이 깨를 막 통깨를 넣네요.
예. 이거를 듬뿍 넣고, 예, 아까 양념 만들어 놨던 거로.
아, 그리고 이제 양념을 붓기 시작하네요. 예, 예. 아, 이것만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 이래 가면 나물 무치듯이 무치나 놔놓으면은,
아, 장아찌가 되는 거네요. 진짜 잘 마르고,
이 처음에는 이래 물기가 별로 없는 것 같아도 나중에 또 이래 하면 촉촉해집니다.
네.
너무 또 물기 있는 것보다는 촉촉하게 그런 게 빨리 변하지도 안 하고, 이거는.
아, 네. 거기 봐가면서 부으면 되나요?
예, 예, 예.
양념을?
모자리면 이런 또 좀 더 부으면 되고.
아, 거기다 그렇게 버무시죠, 이렇게.
예, 같이 부어버리면은 여기다 또 너무 많으면 또 질벅하잖아요.
예. 아, 근데 보기만 해도 좋아 보여요. 맛있어 보여요.
이래 놓으면 쫀득쫀득해야지 맛있지. 좀 아삭 말란 게 요 조금 섞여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건조기다 넣어놔놓으니까 밤에 잔다고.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이게 조금 불어. 이렇게 덜.
이게 형광등 불빛이라 이게 지금 잘 양념이 잘 돼 있는데 안 돼 있는 것처럼 화면에는 보여서 여러분들이
근데 뭐 시퍼런무리한데 빨갛게 들어가면 뭐 잘 보입니까? 나중에 다 그 해야 먹어도 굵은 고춧가루가 안 들어가게.
와, 지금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이시려는지 몰라지만 지금 기가 막히거든요. 요게 좀 약간 덜 마른 거랑 바짝 마른 게 있거든요. 그럼 바짝 마른 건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불어버리죠?
응.
예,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음.
뭔지 몰라. 양념 맛도 죽이는 데다가 무슨 까죽 같다, 까죽.
예, 이런 거는 뭐 가죽처럼 냄새.
어머, 향도 이 향이 좋은데요?
응.
맛있다. 좀 덜 마른 걸로, 마른 걸로 좀 한번 줘보세요. 한번 마른 것도 어떤 맛인지.
아직까지 마른 거는 덜 불어가지고.
덜 부른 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아, 맛있다. 이건 이건대로 더 맛있네.
그러니까 약간 이제 우리가 어젯밤에 늦게
왜 미역줄기, 미역 있잖아요.
예, 미역 깨다리 깨다리.
뭐라 그럴까. 너무, 너무 맛있어.
근데 좀 고루고루 이리 자꾸 늘었으면은 고루 말랐는데 늦게 차로 들어가 붙잖아요. 그러니까네.
<laughs> 자, 여러분.
요런 건 괜찮아.
너무 맛있다. 아, 어떻게, 이거 다 먹네, 내가.
밥하고 먹어야 된다, 아침에.
양념이 죽이네요.
응.
양념이 비법이다. 자, 여러분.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망초대 장아찌 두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